사십사 번 보자. 어, P를 중심으로 하고 원이 있어. 근데 이제 일단은 에이비의 길이가 사, 비씨의 길이가 삼이래요. <clears throat> 그때 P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이인 원이 쭉 옮겨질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쭉 옮겨져. A 중심으로 하고 얘가 쭉 이렇게 옮겨질 거야. 그지? 그러니까 에이피의 길이가 X라고 했을 때 X만큼 이게 옮겨지는 거야, 계속. 그때 에이비씨와 원과 에이비씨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만나는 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지점이 언제인가 라는 것을 파악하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그럼 원을 이렇게 그려보면 이게 이제 대충 그려도 원이 잘 그려져요. <laughs> 그럼 얘가 옮겨가잖아요, 이렇게. 아직 몇 개의 점이에요? 두 개. 아직도 두 개거든? 반지름이 이인 원이니까 딱 이게 지름이 돼. 이때 몇 개가 돼요? 세 개지. 그럼 살짝 더 갔더니 이거 세 개지. 계속 세 개네. 언제까지? 이렇게 접할 때까지가 세 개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떨어지면 두 개가 되고 이제 끝나지? 사까지만이니까. 그래요? X가 이제 중심이 이동하는 게 사까지만이니까 이렇게 이게 중심이, 중심이 B로 오면 끝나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언제가 중요하냐면 이랑 이거 접할 때지. 그지? 접할 때 X의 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네요. 이게 이제 굉장히 쉬워. 왜? 반지름 길이 이니까. 반지름 길이가 이래요. 수직이야. 그럼 이 길이 뭐예요? 이 길이, 이 길이. A부터 중심까지 떨어진 거리 뭐예요? 알잖냐? 사 대 삼 대 오. 그지? 그러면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거든? 이 길이 오야. 그러면 이 길이 뭐가 돼요? 삼분의 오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중심까지 떨어진 거리 A, 이거 P라고 할까? 아, P prime이라 할까? A, P prime. 얘까지 떨어진 거리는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방금 전에 체크했던 그 점들이잖냐. 그래? 언제랑? 원이 이렇게 왔을 때, 한 가운데로 이렇게 왔을 때, 그러니까 이가 됐을 때랑 삼분의 오가 됐을 때가 되겠습니다. 삼분의 십이 됐을 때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두 개 더해주면 되겠네요. 오케이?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불연속이 된다라는 것은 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만나는, 만나는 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지점을 찾아주세요 라는 거지. 음. 에어컨 좀 틀자. 졸린가 봐.
뭐? 내 맴이야, 내 맴. 추워? 좀 덮어. 내가 담요까지 갖다 주니까. 내 옷 줄까, 내 옷?
아니요.
내 옷은 싫지?
아시, 아니요.
격하게 싫잖아. 내 옷 냄새 날 것 같냐?
네?
돼지 냄새 날 것 같아? 너 그래서 싫어하는 거지?
아니거든요.
선생님 뚱뚱해서 돼지 냄새 날 것 같아. 그래서 싫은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다행이네. 봅시다. 사십칠 번 봅시다. 어, 이거 중요한 문제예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 봅시다. 음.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정수 A 값이야. 그러면은 이거 연속이 돼야 된대. 뭐가 문제가 돼요? 뭐가? 도대체 뭐가 문제지? 이거 뭐가 문제야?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돼요? 영이 되면 안 돼요. 오케이? 영이 되면 안 돼. 혹시 영이 되더라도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이 같아지는 거는 될 것 같아. 그렇지? 어, 그럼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보자. 우리가 이 A에서 두 함수가 끊겨 있단 말이다. 그지? 끊겨 있는데 일단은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대. 이 함수가 영이 되는 순간은 a분의 구가 되는 순간. 그렇지? x가 a분의 구가 되는 순간 영이 돼요. 그렇지? 이 함수가 영이 되는 순간은 x가 일, 영 또는 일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 x의 범위에 영하고 일이 포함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포함돼 버리면 분모가 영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첫 번째가 있었네. A의 값은 뭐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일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조건을 줬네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이 값 있잖냐? 이 값은 A보다 더 어떻게 돼야 돼? 더 큰 값이 나와야 되지. 그 일차함수가 A보다 더 작은 범위 따질 거야. 근데 이 작은 범위에서 영이 되는 형태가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A분의 A가, A분의 구가 A보다 더 큰 값에 있어야 돼요. 그래요? 어. 그러면 이제 얘 좀 정리해 봤더니 A의 제곱이 구보다 A는 뭐하고 뭐 사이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 잠깐만. A가 양수다 음수다 라는 범위 있나? 없지. 그지? 근데 A가 일보다 크니까 A는 양수예요? 그래요? A가 일보다 크니까 양수예요? 그러면 얘를 곱해주면 A의 제곱은 구보다 작습니다 라는 거고 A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 일단 A가 뭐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만족하는 거. A가 뭐가 될 때가 있어요? 뭐가 될 때?
일이 될 때가 이제 잠깐만, a가 뭐가 될 때? 이가 될 때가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첫 번째네. 그리고 어떤 때도 사실 따져줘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끝에 값에 걸릴 때도 혹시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이 같아질 수도 있으니까 이 경우도 확인해 주세요 라는 거거든. 오케이? 이 경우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뭐냐면 일일 때 한번 해볼게요. a가 일일 때 한번 해볼게. 끝에 있는 값. 얘가 a가 삼일 때도 해볼게. 오케이? 끝에 있는 값. 끝에 있는 값에서 걸리는 경우. 그지? 그러면 이제 a가 일일 때 한번 해봤더니 a가 일일 때 넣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돼. 엑스 마이너스 구. 그렇지? x는 구에서 이건데 x가 일이래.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더 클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x야. 그러면 이제 이거를 따져볼 거야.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이 같은가 라는 걸 따져보겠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넣어볼게요. limit x가 일로 간대 플러스랑 limit x가 일로 간대 마이너스를 따져봤어요. 오케이? 함수의 값은 극한값 함수, 이 극한값 중에 하나의 값이 그냥 돼버릴 거니까 딱 대입한 값이 돼, 돼버리겠지? 근데 지금 당장 걸리지 않으니까 문제가 안 생기네. 일일 때 일 대입이 되, 상관없나? 잠깐만. 이거 일일 때 일일 때, 야, 일 위에다 대입하구나? 그래요? 음, 상관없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어, 이것을 이제 곱해서 넣을게요. 엑스 마이너스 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일보다 클 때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거 극한 구해봤더니 하나 사라져서 일이 되는 거거든? 그래요? 이거 극한 구해줘봤더니 마이너스 팔분의 마이너스 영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아요, 달라요? 다르지? 어, 극한값이, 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당연히 어쩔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라는 거 이거 지울게. 삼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라는 거거든. 지우지 마. 어. 삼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라는 거거든. 에프엑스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a가 삼일 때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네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묶어줬어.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x, x가 삼보다 더 클 때, x가 삼보다 더 작거나 같을 때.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극한값 따져봤어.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이게 약분되거든? 그러니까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플러스를 해봤더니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에요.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잠깐만, 이거 마이너스 방향이지.
마이너스 방향. 그 다음 플러스 방향 해봤어. 아, 공간 부족해. limit x가 삼일 때 플러스 방향 해봤어. 그럼 플러스 방향이면 뭐냐면 이거. x의 제곱 마이너스 x분의 x 마이너스 삼이야. 이게 영이 돼버리거든? 같은 값이에요? 다른 값이에요? 다른 값이에요. 그래서 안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 영이 안 되는 범위만 체크해줘도 충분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분모가 영이 안 되게끔 만들어주기만 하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게 여기에서 핵심이었어요. 오케이? 근데 이제 어, 끝에 값에 대해서도 극한값 함수의 값이 같아져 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주의를 해줘야 합니다. 라는 거야. 알겠지? 응. 그 다음 사십팔 번 보자. 사십팔 번 봤더니 에프엑스 함수가 그림 같고 x는 영에서 불연속이다. 음, 나도 안 해. 그래프 보니까 딱 알겠잖아. 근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된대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해보는 거야. 어떤 고민을 하는 거냐면 전에는 영 한 군데에서만 따졌단 말이다. 근데 이제는 다른 점들에서 대해서도 따져줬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너희들이 이제 생각을 해봐. 에프엑스 기준으로 생각하자. 이거 기준으로. 이거 기준으로 생각해봤더니 x는 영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얘가 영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됩니다? 영이 돼야 됩니다. 라는 걸 알지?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케이가 영이 되는 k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거든. 이 값은 몇 개 없어. 뭐 있어요? 마이너스 k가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 일, 삼. k가 될 수 있는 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두 번째 봐보자. 두 번째는 이 그래프 기준으로 할 거예요. 이 그래프, 뒤에 있는 그래프. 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얘가 K에서 불연속이야. K 넣으면 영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K에서 불연속이라면 여기다 어떤 값을 넣었을 때? K 값을 넣었을 때 영이 돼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에프케이가 영이 돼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K가 될 수 있는 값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 일, 삼이 돼요. 그래요? 어. 그래서 겹치는 K 값만 구해주면 되겠지? K의 개수는 몇 개가 되겠습니다? 두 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앞에서 배운 내용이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알겠어요? 그 다음 봅시다. 사십구 번 봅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네. 오, 이거 굉장히 반갑지. 역함수가 존재한대. 굉장히 반갑잖냐? 어? 일 대일 대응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를 기준점으로 이 함수는 명확하게 그려지니까 그냥 그릴게요. 이렇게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이차 함수는 일일 때 똑같은 점에서 만나야 돼. 근데 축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면 안 되지. 그지? 어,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니까 축이 뭐보다 작아야 돼요? 일보다 작아야 돼요. 오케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축은 무엇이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거지? 얘가 뭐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일보다. 즉 m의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봐봅시다. 여기서 만나야 돼. 일 콤마 이라는 점에서 만나야 돼요. 대입하세요. 일 콤마 이라는 점에서 만나야 돼요. 그러면 m 플러스 n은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두 번째예요. 그래요? 근데 이거 최소값 구하래. 이제 할 수 있지. 이거 너무 쉽지 않냐? M 대신 D 집어넣을까? 일 마이너스 m인데 n. n은 일 마이너스 m인데 집어넣어. 이엠 마이너스 일이에요. 최소값 뭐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렇지? 그래요? 음. 너무 허무하냐? 음. 그 다음 봅시다. 오십 번 봅시다. 어, 기역, 니은, 디귿 구해주세요. 라는 거네. 첫 번째는 쉽네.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있지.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 이게 바로 있어요. 그렇지? F, A 플러스 H 이항시켰더니 에프에이는 에프에이치보다, 즉 에이치에이치 넣었더니 H보다. 그래요? 그러면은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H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성립하네요. 첫 번째 맞네요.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는 뭘까? 음, A 플러스 H가 작다가 나와야 돼? 그럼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A 플러스 H가 작다가 나와야 돼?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항시켜 봤더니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이게 에프에이지. 에프에이지 이거. 어, 이거 에프에이잖아. 이항시켜 봤더니 에프에이. 얘가 작거나 같습니다. 뭐보다? F 마이너스 H보다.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H를 구하는 건가, 나한테? 마이너스 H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거 맞나? 이거 이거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H지. 그렇지? 지금 마이너스 H 이항시키면 더 큰 쪽에 있지 않냐? 그래요? 어. 마이너스 H 넣었더니 이건데 양변에 마이너스 H를 곱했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H는 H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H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래서 이 식 나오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그렇지? 어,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봐봅시다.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즉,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가 에프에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 두 개씩 봐봐. 두 개씩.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있는데 얘가 뭐보다? H보다. 뭐보다? H보다지. 그럼 h 영으로 가면 뭘로 가요? 영으로 가요? 그래? 그러면은 이것을 만족하면 연속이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렇지? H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 없어? 없잖냐? 그냥 숫자 H잖냐? 양수, 음수 모든 숫자를 포함하고 있는 거지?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성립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에이 플러스 h는 에프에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h가 플러스 방향도 마이너스 방향도 정확한 우극한도 다 성립합니다. 라는 거니까 얘가 뭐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연속이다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